자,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인데요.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먼저 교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사십오 절 시작. 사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사실 신앙의 핵심에 천국이 있습니다. 어, 이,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로 자세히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어, 내용이었 중에 오늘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겨자씨와 같아, 또 누룩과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오늘은 어, 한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전쟁이 많은 시절이기 때문에 전쟁이 나면 피난을 가야 되는데 이 보화를 이거 이제 뭐 다른 나라 가면 빼앗길 수도 있고 또 언젠가는 돌아와야 되니까 밭 같은 데다가 깊이 이제 이렇게 어떤 표식을 하고 숨겨놓는 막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었겠죠. 그 안에 열면 막 금은 보화들이 있는데, 근데 어떤 사람이 우연히 이 어, 금은 보화가 들어있는 어, 이것을 발견한 경우와 같다. 이렇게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발견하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완전 뭐 대박이겠죠, 그죠? 이런 것과 같아 이렇게도 표현하고요. 또 두 번째로 보니까 사십오 절에 보니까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가 사십육 절에 보니까요, 어디 좋은 진주 없나, 어디 좋은 진주 없나 하다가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한 경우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 비유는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는데, 공통 차이점부터 먼저 좀 보면요. 우선 여러분 이 그 이 뭐랄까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면 그 안에 금은 보화가 많잖아요, 그죠? 아마 이것은 어 이제 자기 소유가 되고 나면 이것 가지고 뭐, 뭐 땅도 사고 집도 사고 뭐 필요한 것도 사고 자녀 교육도 시키고 막 이렇게 하는데 되게 유용하겠죠, 그죠? 아 근데 여러분 두 번째 값진 어, 좋은 진주를 구하다가 극히 값진 진주 하나, 세상에 없는 어쩌면 유일한 단 하나뿐인 값진 진주를 발견한 경우는 여러분 한번 물어보십시다. 이 진주를 발견한 사람은 이 진주를 팔까요? 안 팔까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생각은?
판다. 혹은 사, 제 생각에는요, 이 사람 이게 우리가 이제 이 보세요, 금은보화가 있으면 유용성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경우는 우리 그 지금 싱 어게인 쓰리 시작했거든요. <laughs> 근데 뭐 어떤 사람이 딱 나와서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이제 뭐 이번 대회 참석하면서 어떤 소망이 뭐냐. 그러니까 그, 그 뭐랄까 정말 한 곡을 완전하게 한번 부르는 게 네, 소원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고수의 느낌이 팍 나잖아요, 그죠? 사실 아마 이 사람은 이제 옛날엔 진주 장사를 했겠죠. 근데 막 너무 좋아하고 하다가 진짜 좋은 진주 어디 없을까 하다가 세상에 없는 진주를 발견하면요, 저 생각에는 화가도 보면요, 어떤 어떤 그림, 자기 인생의 작품이 되는 그림은요, 그려놓고 나면 거의 자기 살아있을 때 안 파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아마 이 사람은 이 진주는 못 팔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돈으로 비교할 수 없는 진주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첫 번째 뭐 이게 금은보화는 유용성이 있었다고 하면 요거는 약간 유용성이라기보다는 그 자체가 너무 좋아서 그냥 보기만 봐도 좋아서 아마 가지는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또 차이가 있죠. 여러분, 이 값진 어 저기 뭐죠? 어, 밭에 감추인 보화는 어떻게 발견한 것입니까? 보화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 하다가 발견한 것입니까? 사십사 절에 보면요, 사실은 이제 이 보화를 발견한 것은 우연히 <laughs> 발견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거기 비해서 이 값진 진주 같은 경우는 우연히 발견한 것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어디 진주 없나, 어디 진주 없나 하다가 딱 이렇게 발견한 거잖아요, 그죠? 차이가 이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어, 천국에 이렇게 이제 우연히 발견하기도 하고 간절히 구하다가 발견한다는 이야기는 성경에 보면 예를 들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것은 우연히 만난 거잖아요. 물들어 나왔는데 물론 자기에게는 우연이지만 예수님은 우연이 아니죠. 그 여인을 위해서 찾아간 것이죠. 그렇지만 자기 입장에서는 우연히 만난 거잖아요. 근데 또 고넬료 같은 이는 보면 혹은 스바 여왕 같은 이는 보면 그 지혜를 혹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원하다가 만난 거잖아요. 그죠? 이 차이는 분명히 있는데요. 그러나 두 가지가 또 확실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천국에 대한 이 두 가지 비유의 공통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두 가지 다 찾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보화도 감추어져 있었고요. 진주도 정말 아마 평생에 한 번, 어, 이, 이 운명적인 순간에 이 평생에 한 번 만났다는 찾기 힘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왜 천국이 감추어져 있고 찾기 힘든 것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사실 의외로 천국은요, 뭐 어디 보면 뭐, 뭐, 뭐 무슨 김밥 천국도 있고 <laughs> 뭐 전, 전철에 가면 뭐 예수 천국 막 외치는 사람도 가끔 있고 하지만 의외로 완전히 감추어져 있어요. 천국이 감추어져 있는 이유는요, 첫 번째, 진리에 무관심한 게으른 사람이 발견하지 못하도록. 두 번째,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교만한 사람이 발견하지 못하도록. 세 번째, 세상적인 것에 대한 집착이 강한 사람들, 뭐 이런 사람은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한 사람도 있고요, 쾌락에 대한 집착이 강한 사람도 있고요. 이런 정욕적인 사람들이 차지하지 못하도록 감추어져 있다라고 예수님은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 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 소유하려는 사람은요, 그러니까 오늘 그 진주 장사 같은 경우 한번 보십시오. 평소에 얼마나 성실하게 어디 없을까, 어디 없을까 소문 들으면요, 빨리를 막 마다하지 않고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하다가 발견하는 그 뭐랄까요, 천국을 발견하는데 참 성실함이 필요하다, 이런 것도 보여주고요. 또 발견하고 나면요, 사십사 절에 보니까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한번 사십사 절 보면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발견한 후 숨겨두고. 여러분, 이 발견했어요. 우연히 발견했어. 근데 이 사람은 우연히 발견했는데 발견하고 나서 숨겨두죠. 왜냐고 하면 자기 밭이 아니거든요. 이거 자기 밭 되어야지 자기 소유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숨겨두죠. 사실은요, 우리가 뭐랄까 천국과 같은 어떤 기쁨을 발견하고 나서요, 자기 것 되기 전에 막 떠벌리고 자기 것도 안 됐는데 막 간증부터 하고 책부터 쓰고 이런 사람들 많아요. 조금 지나 보십시오. 이런 근신이 없는 사람은요, 그 자신에게서부터 그 기쁨이, 그 은혜가 하나도 없어집니다. 사실은요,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 발견하고 나서는요, 이 진짜 발견한 뒤에 숨겨두는 근신도 필요하고요. 또 진짜 이거 자기 것 되고 나서는 값진 진주를 발견한 사람이 평생 이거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거는 지키려고 하는 그런 인내가 있었겠죠. 그죠? 어쨌든 천국은 방금 이야기한 성실, 근신, 인내가 있어야지 진짜 자기 것이 된다라는 것을 감추어졌다라는 이 표현, 발견하기 힘들다는 이 표현이 좀 보여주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두 가지 비유의 공통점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여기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도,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한 사람도 자기의 소유를 다 팔잖아요. 그죠? 다 팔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즉각적이고도 전폭적으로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이걸 즉각적이고 전폭적으로 헌신을 하게 된다는 뜻인데, 근데 이 헌신이 어떤 헌신이었을까요? 여기 보니까 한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기뻐하며.
헌신하는데 인상 쓰는 것은 사실은요, 어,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제대로 못 발견했거나 아니면 헌신하는 자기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이 우, 여러분 보화를 발견하고서 인상 쓰고, 아씨 이거 뭐, 이거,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거 뭐 이거, 이거 사야 되는데 아, 고생스러운데 이러지 않을 거 아니에요. 값진 진주를 발견해도요, 아씨 이거, 아이고 이제 고생길이 열렸네 이러지 않을 거 아니에요. 너무 기뻐했을 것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고 하면 이것을 얻기 위해서 포기하는 것에 비해서 이것을 얻고 나서 얻는 것은 도대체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헌신이 아니라 이건 뭐 너무 큰 기쁨이라는 것이죠. 사실 천국에 대해서, 이 천국에 대해서 성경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바는 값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도 보면요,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와, 어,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렇게 이거 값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이 천국을 이루시고 내가 값없이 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값없다고 이야기합니까? 다 팔았는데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판 것에 비해서 얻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값없는 것입니다. 이거 은혜입니다. 어, 어쨌든 이게 너무너무 큰 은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점에서는 이 이제 두 가지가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천국 비유, 아 나중에 이제 천국 가면은 아 진짜 이게 밭에 감추인 보화였구나, 혹은 정말 극히 값진 진주였구나, 이거 알게 되겠지만 사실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천국을 값진 보화, 밭에 감추인 보, 어, 이렇게 보, 보배, 어, 그래서 어떤 헌신도 아깝지 않은 것, 이것을 도대체 구체적으로 이 땅에서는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잠언에 보면 이 천국을요 똑같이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라. 아까 밭에 감추인 보화를 이렇게 저기 그 보물함을 열어봤더니 금은 보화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보니까 은도 있고 정금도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천국을 여기 지혜에다 비유하고 있네요. 또 십오 절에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여기 보니까 또 진주가 나와요. 금은보화도 나오고 진주도 나오고. 아, 여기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이라는데 이건 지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진주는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가 막 사모하는 것이 있죠. 시기별로 다르겠지만 우리 뭐 청년 때는 하, 이렇게 좋은 만남을 막 사모할 수도 있고요. 또 우리 이제 가정을 이룰 때는요, 또 이제 어떤 막 안정이랄지 또 자녀랄지 혹은 막 이렇게 사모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지혜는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을 다 성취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지혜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죠. 사실요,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무엇을 통해서 맛보느냐? 말씀을 통해서 맛봅니다. 문제가 너무 많은데도요, 말씀이 임하고 나면요, 마치 뭐랄까요, 우연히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기쁨이 있고요. 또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너무 유용해요. 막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고 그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얻기도 해요. 또 어떤 때는요, 여러분, 이 말씀이 임하고 나면 유용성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 이런 간증이 아니라 그냥 그 자체가 아까 팔지 않는 진주처럼 너무 소중한 거예요. 이 잠언에서 보면 지혜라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그랬는데요. 뭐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했더니 제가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했더니 이렇게 사업에 성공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었더니 이런 기적이 일어났고 이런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유용성이라고 하며 이런 일이 하나도 없고 이런 간증이 하나도 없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팔 수 없는 진주처럼 너무너무너무너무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이런 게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이 경험을 한 사람들은 아, 이 지혜가 천국이구나, 말씀이 천국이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을 진짜 기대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그곳은 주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듣는 곳이고 그곳은 주님이 하셨던 모든 말씀이 실체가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천국이 천국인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본다는 것은요, 이 말씀을 밭에 감추인 보배처럼 아침에 묵상하다가 발견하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또 일상 가운데 우연히 말씀이 팍 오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밤에 밤새 잠을 못 이루면서 하나님 당신 뜻이 뭐예요? 당신 뜻이 뭐예요? 할 때 쫙 찾아온다고요. 그 말씀이. 그거 한번 발견하고 나면요, 진짜 다른 거, 다른 모든 것이 현실은 하나도 바뀌지 않은 것 같은데 모든 것이 잠잠해지는, 왜냐하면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임했으니까. 이 천국을 함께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는 또 천국을 하나로 비유하고 있는데 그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물에, 그물과 물고기 비유를 하고 있는데 사십칠 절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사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버린다. 사십구 절 오십 절까지도 읽겠습니다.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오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자, 바다에서 그물을 치면 각종 물고기가 잡히죠. 사실 이스라엘에는요, 그 갈릴리를 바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갈릴리는 바다의 호수예요. 근데 호수면서 바다입니다. 신기한 게 여러분, 이 그 워낙에 이 아라비아 반도가 이 물이요, 사실 사해뿐 아니라 이 갈릴리까지 워낙에 왔어요. 이게 이게 그 지면이 사실 바다보다 더 깊거든요. 그래서 그 밑은 워낙에 바다였었고요. 그 밑에 그 저기 뭐랄까 그 소금이 더 소금물이 더 저 뭐랄까 농도가 좀 짙기도 하고 또 암염 같은 것이 그 태고 쪽부터 만들어진 게 그대로 있어서 갈릴리에는 바닷고기도 잡히고 민물고기도 잡혀요. 그래서 바다도 맞고 호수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종류가 많은 고기들이 잡히는 것인데요. 자, 그물을 치면 고기도 잡히지만 다른 것도 잡히잖아요. 그죠? 못된 것들도 있잖아요. 사십팔 절에 보는 대로 못된 거 뭐가 있을까요? 어부들이 고기 끌어올리면 막 진짜 기, 기급하는 게 뭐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해파리, 해파리 많은 데서 보면 진짜 고기보다 해파리가 더 많더라고요. 아니면 혹은 또 불가사리 같은 것들 뭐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이런 것 있어도요, 어떻게 합니까? 물가로 끌고 와서요, 분류를 하잖아요. 그죠? 고기는 고기대로, 해파리나 불가사리들은 이제 사실 바다에 빠뜨리면 또 생기니까 어, 끄집어내 가지고 다 분류해 가지고 이렇게 말리면 죽잖아요. 그죠? 뭐 요렇게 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십구 절부터 보면 세상 끝에도 이와 같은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교회는 지상에 이루어진 천국의 여러분 출장소가 맞지만 최후 심판이 있기 전까지는 교회가 온전한 천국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있는데요. 결국 교회는 완전한 천국으로 완성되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고 하면 어, 사십, 어, 오십 절에 보는 바대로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에 분리하실 것인데요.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실 것이고요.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실 것이고요. 악인과 쭉정이는 영원한 어, 불에 던져 버리실 것이고요. 의인과 알곡은 영원한 천국에 들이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교회, 현실 교회를 보면서도 현실 교회에 대한 희망을 놓치지 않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요 앞에 비유에도 나왔잖아요. 가라지 비유가 있었잖아요. 그죠? 분명히 교회는 좋은 씨를, 씨를 심어놓은 곳인데 교회 안에 가라지가 반드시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가라지가 승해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고 내가 가라지 않, 되지 않도록 정말 깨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그것 때문에 교회가 사실은 참 현실 교회를 보면 좀 절망처럼 느껴질 때가 상당히 있습니다. 어, 우리 현실에서 뭐랄까요, 너무 현실 때문에 막 마치 현실에서 천국이 이루어질 것처럼 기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세상을 통해서도 보잖아요. 과거에는 우리 막 저기 독재 정권 시절 때는 민주화만 이루어지면 천국이 이루어지는 줄 알았어요. 가난할 때는 선진국만 되면 천국이 이루어지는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잖아요. 진짜 하나님 나라 임하지 않으면 세상에 진짜 정의도 없고 진짜 풍요함도 없어요. 또 근데 이 세상뿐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래 교회를 보면서 참 막 너무 절망적이고 무서운 일들이 있습니다. 올해도 총회 마치고 각 교단 총회에서 일어난 섬찟한 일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장로교단 중에서도 한 교단도 그랬고요. 감리교단도 그렇고요. 뭐 성폭행이나 그 막 성추행 이런 문제가 있어서 막 이렇게 조사를 하고 막 했는데, 그거를 고발하고 그 피해자들을 돌본 사람들을 어 이 그 저 그 이 그 이제 그걸 그걸 악한 짓을 했던 사람의 뭐 부모나 혹은 관련된 사람들이 권력자여서 이 사람들을 이단 정죄를 하, 하거나 이런 일이 교단에서 총회를 통해서 이루어진 일이 두 군데나 있어요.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싶어요. 진짜 절망적이에요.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싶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시작할 때 교회여서 행복하다고 했던 이유는요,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가라지가 이기지 못합니다. 결국은 완전한 분리가 있을 것이고요. 심판이 있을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더구나 내가 쭉정이 아니라 알곡으로, 악인 아니라 의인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여김 받을 수 있도록 몸부림쳐야 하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 스스로만 놔두면 알곡 될까요? 쭉정이 될까요? 저부터 쭉정이에요. 그럼 우리 스스로만 놔두면 내 힘으로만 여러분 신앙생활 하라고 하면 내가 악인 될까요? 의인 될까요? 악인 되죠. 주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는 열매가 충실한 열매를 맺을 수도 없고요. 의인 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 은혜가 임하느냐? 마지막으로 성경 구절 읽고 마치겠는데요. 잠언 팔 장 삼십삼 절부터 보면 누구에게 이 은혜가 임하는지가 나오는데요. 잠언 팔 장 삼십삼 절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책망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버리지 말라 이야기하죠. 삼십사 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 여기 보면 내게 들으며 했는데 이 듣는 말이 뭘까요? 칭찬의 말일까요? 훈계의 말일까요? 이어서 보니까 훈계의 말이죠. 그죠? 우리가 훈계하고 나면요, 예를 들면 이제 주인이 훈계를 했는데 종이 이제 보통 문 앞에 있어야 되는데 그 다음날 자 세바스찬 불러도 없어요. 열받았어요. 내가 여기 없, 여기 아니면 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러분 훈계받고 났는데도요 날마다 문 곁에서 기다리고 문설주에서 기다리는 종도 있겠죠. 그죠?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훈계의 말씀 앞에서 문설, 문 앞에서 기다리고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얘기, 그가 왜 복이 있습니까? 삼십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시작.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입니다. 여기 나를 얻는다는 것은 나의 훈계의 말씀을 얻는다는 것이죠. 책망하시는 것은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고치고 용서하고 살리기 위함이죠. 말씀 앞에서 겸손하고요, 말씀 앞에서 또 받아들이고 회개하는 사람, 이 사람에게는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라. 우리 계속 말씀 앞에서요, 천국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 말씀의 훈계 앞에서 떠나지 않고 또 겸손하게 또 회개하고 선다고 하면 주님은 은총을 베푸시고요, 결국 우리를 알곡되게 하실 것이고 결국 우리를 의인되게 하실 것이고요, 그런 공동체가 천국에 완전한 교회로 세워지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자리에서 일어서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함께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